오는 금요일 새벽 앞두고 있는 웨일스와의 친선 경기. 이미 발표된 명단으로 맛보기를 해봤다. 선수들은 현재 폼이 좋은 순으로 가격을 책정했다. 토트넘 주장으로 최근 해트트릭을 기록한 손흥민 선수는 2천억대 CC 시즌 3카, 노리치 시티로 임대를 가게 되는 황의조는 월드컵 금카, 마인츠의 핵심 자원 이재성은 FA 금카, 실축에서 오른발은 많이 안 쓰길래 짝발 시즌으로 구매했다. 지난 월드컵에서 엄청난 헌신을 보여준 황인범도 월드컵 시즌 금카, 나폴리의 벽에서 뮌헨의 벽이 된 월클 센터백 철기둥은 토츠 4카, 그리고 대표팀에 정식으로 합류한 양현준, 국대 뉴페이스 박용우, 우측 풀백 설영우, 클린스만이 직접 본 적도 없다는 강상우까지 기용했다. 개인 전술은 벤투 시절을 참고하여 설정했다. 손흥민 선수는 프리 롤로 기용하고 역발 풀백인 강상우는 안쪽으로 오버래핑, 원톱인 황의조는 전방대기에 뒷짐을 걸어줬다. 중원에서 진짜 많이 뛰는 이재성은 적극적 차단을 통해 활동량을 최대로 올려주도록 했다. 수미 박용우는 아무래도 후방대기를 걸어줬다. 그리고 대민재는 당연히 적극적 차단 설정. 자, 그럼 이번 국대 맛 좀 볼까? 프랑스 국대팀과의 친선 경기. 이건 쉽지 않다.
시작부터 빠르게 오버래핑 해보는 강상우. 역발 크로스를 해보는데 역시 미친 활동량의 이재성 다시 볼을 따낸다. 턴오버 상황, 앙리 뛴다. 아니 슈발 김민재가 밀린다고. 패스마스터 달린 황인범이 찔러주고 셀틱의 미래 양현준이 뛰어보는데 살짝 아쉬운 패스입니다. 두 번 다시 실수는 없다. 레닌범. 너무 아까운 찬스를 놓치는 한국. 역시 코너킥은 우리 흥. 우리 흥은 페이크고 강상우 세트피스 작전. 아니 골대 매수했냐. 역시 해외파 침투 움직임이 다르다. 하지만 역시나 영리한 침투 후 아쉬운 마무리. 어케 막았노. 우리 흥 레닌범 해외파가 보여주나. 아, 역시나 아쉬운 마무리. 새로 합류한 박용우 또한 준수한 활약을 보여줬지만 결국 0대0으로 마무리하는 한국팀.
애들아 이렇게 할 거야? 우리 팀 포로도 너네보단 잘한다. 잘 좀 하자.
레전드가 섞인 첼시 등장.
뭐라고? 첼시? 토트넘 득점왕의 힘을 보여주마.
국대 주전 붙박이 김영권을 무시하지 마라. 열심히 전방 압박하는 황의조. 큰정우영의 빈자리는 박용우가 채운다. 강원도 탈출한 양현준 폼 미쳤다. 열심히 접어보지만 각을 못 찾은 양현준. 의조형 찌를게. 폼이 살아있다는 걸 증명해줄 빛이죠. 반대편 우리흥 침투한다. 우리흥 골결정력은 월클 맞습니다. 코너킥 맞돌이 손흥민, 그리고 우린 민엔 센터백 김민재가 있다. 역시 한 골씩 잘 주워넣는 김영권. 사이드를 넓게 활용해보는 양현준. 의조형에게 길게 찔러보는데 욕심 안 부리고 연계 플레이.
토트넘 주장 폼 미쳤고 세우첸코 대민재를 제낄 수 있을 것 같냐? 스무스하게 뺏는 철기둥. 마구 철기둥 부러졌네. 영원한 캡틴 지송빨의 출격. 아니 지송빨의 위치 선정 뭔데? 미친 활동량의 발밑까지 좋은 레전드 박지성. 국대 신입 강상우 크로스. 이번엔 홈런 안 때리면 비치죠. 지송빨의 침투 클래스 보여주나. 은퇴한 지 오래돼서 골결이 안 좋은 지송빨에. 아, 이건 먹혔다. 아니 김승규 개잘 막네. 해외파 미친 연계 플레이 나옵니다. 구석으로 그냥 때려박는 손흥민. 형 어디까지 가? 웨일스전 손흥민 해트트릭 가즈아!
즐라탄은 구독과 좋아요를 원하지 않는다. 구독과 좋아요가 즐라탄을 원하는 것이다.